반갑습니다. 민간기업의 재직자가 땡땡 공직유관단체에서 비상임 임원으로 근무하는 경우 청탁금지법 제십 조 외부 강의 등 규정에 적용을 받는지 질문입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땡땡 공직유관단체가 청탁금지법 제이 조 제일 호 남목에 공직유관단체에 해당한다면 그 소속 임직원은 법 제이 조 제이 호 남목에 공직자 등에 해당하여 청탁금지법의 적용 대상입니다. 비상임 임원도 임직원에 포함됩니다. 따라서 민간기업 재직자이면서 공직자 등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경우 공직자 등으로서의 직무와 관련되거나 그 지위, 직책 등에서 유래되는 사실상의 영향력을 통하여 요청받은 외부 강의 등을 수행한다면 청탁금지법의 적용을 받게 됩니다. 이상입니다. 어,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어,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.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함께 실천해요. 화이팅!